송원재TV 시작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에 따른 후폭풍이 거세게 몰려오고 있는데도 국민의힘 여권 전체가 단합된 모습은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 이재명 민주당의 교활한 이간책에 휘둘리는 이런 모습들입니다. 이걸 중심을 잡고 지금 여권 전체의 구심점이 되어서 중심을 잡고 이 해법을 내놓아야 하는데 아직은 그렇지 못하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국민의힘 조금 전에 4시간에 걸친 마라톤 의원총회가 끝이 났습니다. 중구난방식으로 많은 안들이, 많은 해법들이 이야기가 됐습니다. 역시 지금의 여권의 유일한 구심점은 자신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한동훈 대표일 수밖에 없습니다. 한동훈 대표가 어떤 결단을 내릴 것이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 헌정사상 처음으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출국 금지 조치를 내렸습니다. 법무부가 이 공수처의 요구를 받아들여서 법무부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출국 금지 조치를 내렸습니다. 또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출국 금지도 검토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관련해서 내란 혐의입니다. 내란과 직권남용 혐의인데 이 부분에 대한 수사가 경찰, 검찰 진행이 되고 있고 공수처도 나서서 복잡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 수사가 진행이 되면서 많은 내용들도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국회에 진입하는, 이 군대가 국회에 진입하는 과정에서 김용현 국방장관이 모든 것을 지휘했다, 또 속였다, 군대를 속였다, 많은 이런 이야기들이 뒤따르고 있습니다. 여론조사 결과도 나와 있습니다. 이제 이 비상계엄 이후에 윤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은 10%대, 한동훈의 지지율도 떨어지고 국민의힘 지지율도 떨어졌습니다. 반면에 민주당과 이재명에 대한 지지율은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가장 심각한 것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이 공수처와 경찰, 검찰 이 직접적인 수사입니다. 윤 대통령에 대해서 출국 금지 조치를 했고 윤 대통령에 대해서 긴급 체포할 수도 있다, 구속영장을 청구할 수도 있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구속될 경우에, 만약 구속될 경우에 이게 사후 처리가 어떻게 되느냐, 권한 대행으로 갈 수밖에 없지 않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인 지금 규정은 없습니다. 그런데 권한 대행으로 갈 수밖에 없지 않느냐라는 것입니다. 이걸 어떻게 헤쳐나가야 하느냐, 여권에서는 분열되는 모습입니다. 이재명 민주당은 이제 소위 방탄을 위한 이 국정 혼란, 소위 이재명과 민주당이 지금 내란을 저지르고 있을 정도로 이 선을 넘고 있습니다. 한덕수 총리도 탄핵하겠다. 한덕수 총리에 대해서도 경찰에 내란 혐의로 고발 조치를 했습니다. 또 한동훈에 대해서도 한동훈, 한덕수 이 체제에 대해서 공격을 하면서 내란 혐의가 있다, 이렇게까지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결단이었습니다. 당에 일임하겠다. 이 대통령의 거취를 비롯해서 국정 안정 방안에 대해서 당에 일임하고 당정 간의 협의를 통해서 책임 있게 이 문제를 풀어가라. 이건 법적으로는 대통령의 권한이 위임되지는 않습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치적인 결단입니다. 이걸 가지고 이제 민주당 이재명이 계속해서 헌법 위반이다 또 이렇게 물고 늘어지면서 이 여당 내부에도 이간질로 인해서 여당 내부에서도 또 한동훈을 까고 한덕수를 까고 이런 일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4시간 가까이 의원총회를 열었습니다. 일단 추경호 원내대표는 사퇴를 했고 오는 12일 새 원내대표를 뽑겠다라고 했습니다. 많은 의원들이 여러 가지 안들을 내놓았습니다. 지금 어떻게 하는 것이 좋으냐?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직을 그대로 유지해 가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는 전혀 나오지를 못했습니다. 또 탄핵, 오는 14일 민주당에서는 2차로 또 대통령에 대한 탄핵안을 발의를 하겠다, 표결을 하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건 어떻게 대처해야 하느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안, 이 탄핵안을 통과시키는 방법부터 시작해서 한동훈 대표가 이야기하는 질서 있는 퇴진, 질서 있는 퇴진, 언제쯤 퇴진을 하느냐? 지금 이 시기가 구체적으로 나와야 한다. 빨리 퇴진을 해야 된다, 하야를 해야 된다부터 1년, 1년 이상 이렇게 시간을 두자. 또 여기에 개헌도 포함을 시키자. 이런 내용들 많은 이야기가 쏟아졌습니다. 여러 가지 방안들이 생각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다섯 가지 정도의 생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 108명이 똘똘 뭉칠 수 있느냐? 오늘 가장 많이 이야기가 나왔던 것은 윤 대통령이 뭔가 결정은 해야 한다. 그런데 지금 윤 대통령은 당에 일임을 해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윤 대통령이 스스로 결정을 하는 것보다는 당에서 의논해보라. 한동훈 대표를 중심으로 해서 지금 국민의힘 108명이 의논을 해보라. 이게 지금 탄핵안에 대한 이 투표 표결이 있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한동훈, 한덕수 이 체제로 윤 대통령이 결단을 내렸던 것은 지금 이걸 시간을 두고 풀어보자라고 하는 윤 대통령의 말 그대로 결단이고 당정의 이런 주도적인 이 국정 안정책을 받아들이겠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걸 여권 내부에서도 이해를 하지 못하고 한동훈을 공격하고 한덕수를 공격하는 이런 좀 어리석은 이런 태도들을 계속 보이면서 지금 더 일이 어렵게 되어가고 있다. 결국은 정치적인 부분은 한동훈 대표가 결단을 내려야 하고 한덕수 총리가 책임 총리로서, 그러니까 정치적인 의미입니다. 책임 총리로서 이 국정 안정을 꾀해야 한다라는 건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금 검찰과 경찰, 공수처의 수사입니다. 이 수사가 한 달을 넘지 않을 수가 있다. 한 달을 넘지 않고 결과가 나오고 윤 대통령이 기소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이 지금 나쁜 여론의 결정타가 될 것이다. 이게 이 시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 다음 이재명입니다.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 재판, 조국은 이제 자신의 12일 입시 부정의 대법원 판결 연기를 요청했는데 대법원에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12일 선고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조국은 구속입니다. 근데 이재명은 선거법 위반으로 2심, 3심 이게 6개월이 걸릴 것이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선거법 위반의 경우에는 꼭 6개월 이내로 2심 3개월, 3심 3개월, 6개월 이내로 끝내라라고 계속해서 독촉하고 있는 만큼 6개월 안에는 끝날 것이다. 내년 6월입니다. 내년 6월 이전에 이재명은 어떻게 해서든지 대통령 선거를 해서 자기가 대통령 선거에 출마할 것을 꿈꾸고 있습니다. 내년 6월 이후로 대통령 선거를 미뤄야 한다. 최소한. 그게 가능하겠느냐? 그게 어려워지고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상황은 계속 급박하게 바뀌고 있고 점점 더 윤석열 정부 여권에 불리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국민들의 여론도 나빠지고 있습니다. 이걸 돌파할 여권의 지금으로서는 원하든 원하지 않든 구심점은 한동훈 대표입니다. 한동훈 대표가 일단 원내대표는 새로 뽑겠다라고 했습니다. 오늘 의원총회에서 가장 많이 나온 이야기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안에 대해서 보이콧을 하는 것, 투표에 참여하지 않는 것은 굉장히 국민 여론에 좋지 않은 것 같다. 참여를 해서 부결을 시키자. 참여를 해서 표결을 하게 되면 이게 부결이 될지 통과가 될지 8명의 이탈표입니다. 장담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또 만약 통과가 되고 난 다음에는 당이 분열되는 이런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지금 조기 윤 대통령의 퇴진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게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으로 가도 박근혜 전 대통령의 경우를 보면 12월에 이 탄핵 결의가 국회에서 있었는데 대통령 선거는 그 다음 해에 5월에 있었습니다.
12월 이번 달에 지금 국회에서 탄핵안이 통과돼도 헌법재판소 심의를 거쳐서 이게 탄핵안이 받아들여진다라고 하더라도 내년 5월이나 6월쯤 대통령 선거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점입니다. 그래서 내년 5월과 6월 이전에 대통령 선거가 있는 것은 어떤 경우에라도 국민의힘에서는 막아야 합니다. 지금은 그 이전에 대통령 선거가 있다면 이재명으로서는 더 유리한 것입니다. 이재명에게 이 대통령직을 헌납하는 꼴입니다. 그 전에 지금 당장 한 달 이내에 두 달 이내에 윤 대통령의 하야를 주장하는 목소리가 있습니다. 이건 도대체 뭘 하자는 것인지, 이것보다는 차라리 그러면 탄핵안을 받는 것이 낫습니다. 헌법재판소 3명의 재판관을 민주당이 통과시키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9명이 됩니다. 헌법재판소의 심의 결과가 어디로 갈지는 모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계속 주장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번에 이 비상계엄이 헌법의 테두리 내에서 이루어진 것이다. 또 비상계엄은 말 그대로 부적절한 것이긴 했지만 위법, 위헌 요인이 거론될 수는 있지만 대통령의 고유 권한입니다. 법적으로 심판을 하는 것이 적절하냐라는 논란도 있습니다. 그래서 탄핵안을 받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은 탄핵으로 인한 여권의 분열, 탄핵보다는 윤 대통령이 스스로 이 거취를 결정하는 것이 훨씬 앞으로의 이 정권 재창출에 도움이 된다라는 측면에서 탄핵안을 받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인데, 이 시간적으로 탄핵안보다 더 빨리 대통령 선거가 치러지는 것은 이건 용인할 수 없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그래서 개헌을 매개로 하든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이 수사, 현직 대통령에 대해서 구속을 시도할 수 있겠느냐라는 부분입니다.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하겠느냐라는 부분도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뭐든지 지금 헌정사 처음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윤 대통령이 버티는 방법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탄핵안보다 더 나쁜 경우를 생각할 수는 없다. 국민들의 여론은 어차피 이런 상황에서 국민들의 여론은 태풍이 불 수밖에 없습니다. 쓰나미가 몰려올 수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첫째, 지금 이재명과 민주당이 하고 있는 저 난동질, 저거는 위헌입니다. 민주당은 위헌정당이고 이재명이 지금 내란을 획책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란에 가까운 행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에 대해서도 이 내란 부분을 한동훈 대표가 적극 나서서 이재명과 민주당이 지금 이 헌정 질서를 문란하게 하고 있다, 사법 시스템을 파괴하고 있다라는 역공을 펼쳐야 합니다. 또 민주당에 대해서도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리지만 위헌정당 해산 청구를 해야 합니다. 정부에서. 그래서 역공으로 나서야 합니다. 지금 언제나 공세에 몰릴 필요는 없습니다. 또 하나, 탄핵 표결에 참여를 하면 통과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여론에 따가운 눈총이 있더라도 불참하면서 탄핵은 일단은 막아야 합니다. 탄핵보다 더 나은 방법은 내년 6월 이후에 개헌을 매개로 하든 윤석열 대통령이 이 한동훈, 한덕수 이 체제로 상당 기간 끌고 가든지 이렇게 해서 내년 6월 이후에 윤석열 대통령이 자진 사퇴를 하고 하야를 하고 대통령 선거를 치르는 방법. 일단 지금은 태풍이 몰아치고 있습니다. 이걸 벗어나는 방법, 시간을 버는 방법, 솔직히 시간을 벌어야 합니다. 지금 이재명의 의도는 읽히지 않습니까? 이재명은 내년 5월, 6월 이전에 대통령 선거를 해서 자신이 대통령에 당선이 되면 특별 사면이 아니고 일반 사면입니다. 특별 사면은 재판이 모두 끝난 사람에 대해서 국회의 동의 없이 대통령이 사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일반 사면은 이 범죄 자체를, 어떤 범죄 자체에 대한 처벌 전체를 없앨 수가 있습니다. 대신 국회의 동의를 얻어야 합니다. 지금 이재명이 만약에 그럴 리도 없지만 대통령이 된다면 일반 사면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범죄에 대해서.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입법안도, 말도 되지 않는 입법안도 내놓은 것입니다. 선거법 위반해서 허위사실 유포, 이걸 죄로 하지 말자. 이런 식으로 지금 대통령이 일반 사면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기소 자체를 없애버릴 수가 있는 겁니다. 위증교사를 없애버릴 수도 있는 겁니다. 일반 사면으로. 법률안이 아니고 지금 이재명이 노리는 부분입니다. 이것만은 막아야 하지 않겠느냐. 미우나 고우나 윤 대통령도 인정한 것입니다. 한동훈, 한덕수 이 체제로 돌파구를 마련해 보자. 윤 대통령도 인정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계속 여권 내에서는 분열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동훈 대표가 이런 부분들에 개의치 말고 이제는 결단을 내려야 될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주식시장도 힘들고 또 경제가 어렵다. 여러 가지로 외국인 투자가 빠져나간다. 대외국 신뢰도 부분입니다. 갈수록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로드맵을 발표를 하긴 해야 합니다. 한동훈 대표의 결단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고, 한동훈 대표의 결단에 따라서 어차피 한동훈이 안 된다, 한동훈 끌어내리기 하는 사람들은 이제 제외를 시키고 나머지는 어쩔 수 없이 지금은 윤 대통령이 결정을 한 겁니다. 정치적으로 한동훈 대표에게 맡긴 겁니다. 대통령의 권한은 위임할 수 없습니다. 대통령의 허용하에 한동훈 대표에게 이 수습을 맡긴 것입니다. 한동훈 대표가 결단을 내릴 때가 됐다. 어떻게 해서든 탄핵은 안 되고 이 탄핵보다 더 나은 방안을 찾아야 합니다. 지금 윤 대통령에 대한 검찰과 경찰의 수사, 공수처까지 나선 이 수사가 가장 눈앞에 닥친 쓰나미입니다. 그 다음 저 이재명에 대해서 역공을 펼칠 수도 있어야 합니다. 이재명의 전 노림수는 내년 5월 대통령 선거입니다. 대통령 선거를 그 이후로 미룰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개헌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한동훈의 선택, 결단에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는 대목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십니까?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